이 선수가 엄청난 구설수에 올라섰습니다. 사랑한 게 죄는 아니잖아! 부부의 세계에서 나왔지만 사랑한 게 죄는 아니죠. 근데 부인이 있으면 그러면 안 되는 거 아니었니? 스포츠 이야기의 포인트를 짚어드리는 박종민의 쓰리포인트. 안녕하세요. 스포츠 장내 아나운서 박종민입니다. 반갑습니다. 잘 지내셨죠? 전 세계적으로 지금 KBO 야구가 대단히 인기를 끌고 있죠. 근데 야구뿐만 아니라 다른 이야기로 지금 야구판이 시끌벅적 시끌벅적합니다. 뭐일까요? 피츠버그에 있었던 강정호 선수가 KBO 리그의 복귀 의사를 밝히면서 지금 야구판뿐만 아니라 대중적으로도 엄청난 이슈를 몰고 왔는데요. 여러분들 다 아시죠? 사고를 엄청나게 쳤어요. 한 번도 아니고 밝혀진 것만 세 번, 그것도 잠재적 살인이라는 음주운전으로 세 번이나 대중들에게 질타를 받았는데 케이비오에서 솜방망이 처벌을 내리면서 지금 더 난리네요. 댓글들 보면 들어오지 말라야 된다는 의견이 많고요. 지금 과연 키움 히어로즈에서 강정호 선수를 받아들일 것이냐, 아니면 방출을 시켰을 때 다른 팀에서 강정호 선수를 데려갈 것이냐, 이런 이슈적인 얘기들이 많거든요. 그럼 박한이는? 박한이 선수는 전날 술 먹고 다음날 술이 들킨 상태에서 음주운전에 적발됐는데 본인의 자존심 때문에 저 은퇴할게요 라고 홀연히 야구판을 떠났습니다. 박한이 선수 삼성 라이온즈에서 영구 결번도 가능했던 프랜차이즈 스타였습니다. 형평성이 맞을까요? 자, 강정호 선수의 이야기가 시끌벅적해지면서 지금 스포츠판의 화두는 그동안 트러블을 일으켰던 트러블 메이커들이 누가 있을지, 오늘의 이야기 주제는 아니 사고를 얼마 친 거야? 스포츠 스타들의 사건 사고 트러블 메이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아레즈의 깨물기, 마이크 타이슨의 귀 깨물기, 그리고 베리 본즈의 스테로이드 파동 등 해외 스타들의 사건 사고는 항상 해외 토픽이 가능하죠. 그렇다면 우리나라 선수들은 어떤 사건 사고가 있었을까요? 지금부터 여러분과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씨, 간지러워. 이천팔 년 베이징 올림픽 은메달리스트 유도 영웅 왕기춘 선수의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왕기춘 선수는 이천팔 년 베이징 올림픽 당시 결승전에서 갈비뼈 부상임에도 불구하고 불굴의 의지로 은메달을 따면서 굉장한 유도 영웅으로 떠올랐는데요. 이 선수가 엄청난 구설수에 올라섰습니다. 안 좋은 소식들을 전해주면서 그동안 쌓았던 명성이 한순간에 무너지게 됐습니다. 유도계에서 영구 퇴출이라는 엄청난 징계가 내려졌고요. 그동안 왕기춘 선수에게 주어졌던 연금 또한 박탈되는 징계를 받았습니다. 이 정도면 매장이죠. 근데 유도 영웅이었던 선수가 본인의 유명세를 이용했다기보다는 본인의 욱하는 성격을 못 참았다고 볼 수 있겠네요. 여자를 폭행하고 미성년자를 성폭행했다? 이건 있을 수가 없는 일이죠.
한순간에 무너진 왕기춘 선수, 앞으로 참회하면서 반성하면서 살아가시길 바랄게요. 이천이 년 세계 선수권 대회에서 육관왕, 전관왕을 차지하는 전무후무한 기록을 갖고 있는 우리나라 쇼트트랙의 영웅 김동성 선수입니다. 이제 김동성 씨겠죠. 뭐 이 선수는 잘생긴 외모 그리고 입담을 통해서 방송에서도 많이 활약을 했었는데 중요한 건 여자를 너무 좋아해. 부인이 있는데도 불륜을 저지르면서 구설수에 계속 오르내리고 있습니다. 사랑한 게 죄는 아니잖아! 부부의 세계에서 나왔지만 사랑한 게 죄는 아니죠. 근데 부인이 있으면 그러면 안 되는 거 아니었니? 더 중요한 건 최순실 사건으로 온 나라가 시끄러웠는데 김동성 선수가 불륜을 저지른 동거까지 한 상대가 장시호, 최순실 씨의 조카. 처음엔 부인, 하지만 나중에 밝혀진 사실은 동거까지 했다는 사실까지 밝혀지면서 충격에 충격을 더해주죠. 더 웃긴 건 이 두 사람은 대학 때 이미 연인 사이였다고 합니다. 근데 결혼까지 한 김동성 선수가 나중에 옛사랑과 동거를 한다? 이건 아니죠. 그 이후에 불륜을 저질렀던 상대는 더 가관입니다. 어머니가 둘의 만남을 반대한다는 그런 이유로 어머니를 청부살해시키는 일까지 발생하게 되는데요. 사랑이 나쁜 건 아닙니다만 그게 죄가 돼서는 안 되겠죠. 김동성 씨 반성합시다. 이건 아닌 것 같아요. 다음 삼성 라이온즈의 뒷문을 든든하게 지켜주었던 안지만 선수의 이야기입니다. 안지만 선수는 원정 도박 사건에 휘말렸었죠. 그때 같이 뭐 휘말린 선수들을 언급하진 않겠지만 안지만 선수는 그것뿐만 아니라 불법 도박 사이트 <laughs> 개설을 통해서 한탕을 제대로 챙기겠다는 엄청난 사건을 벌인 선수입니다. 아, 도박은 병이라 그러죠. 마약 같은 존재라고 합니다. 해서도 안 되고 이미 발을 들여놓지도 말아야 될 것 같아요. 이게 한탕주의이기 때문에 이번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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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이 선수들처럼 인생을 망칠 수 있는 경우가 생길 것 같습니다. 안지만 선수는 그 스냅백을 비스듬하게 쓰고 나와서 마운드에 올라섰던 기억이 나네요. 그만큼 개성도 뚜렷했고 실력도 갖췄던 선수였지만 이 선수도 도박의 늪에서는 빠져나오지 못한 것 같습니다. 제발 정신 차리고 야구를 사랑했던 그 모습으로 다시 돌아와 주시기 바랄게요. 지금은 안 하죠? 자, 지금 할 얘기는 좀 창피한 이야기일 수도 있어요. 남자들의 뭐, 아, 이거 뭐라, 아, 뭐라 그래야 되나? 김상현 선수 아시죠? 대기 만성형 스타로서 엘지, 에스케이, 케이티에서 선수 생활을 이어가 오던 김상현 선수였는데, 아, 이 선수가 안타깝게도 본인의 차 안에서 음란 행위를 하다가 적발돼서 현행범으로 체포됐던 사건이 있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다시는 그런 일이 없길 바랄게요. 이번엔 농구 선수 중에 한 명 만나볼게요. 떠들썩했죠. 야, 이 선수는 차가 아니고 야외네요. 야외에서 음란행위를 하다가 걸린 정병국 선수입니다. 프로농구에서 작은 키였지만 맹활약을 펼쳤던 정병국 선수, 이 선수가 그럴 줄은 저는 꿈에도 몰랐습니다. 굉장히 얌전했던, 그리고 자기 플레이를 열심히 했던 선수였기 때문에 이 선수가 맞아? 할 정도로 기사를 보고 깜짝 놀랐었어요. 아, 새벽에 길거리 한복판에서 음란행위를 하다가 씨씨티비 추적으로 팀 훈련에 참가하고 있던 선수를 적발해서 체포가 됐습니다. 안타까운 소식이었고요. 건강한 성생활을 이어갈 수 있게 치료 잘 받으시길 바랄게요. 중요한 건 면허도 없었고요. 공무집행 방해뿐만 아니라 뺑소니 그리고 살인까지 어마어마한 사건이었는데요. 더 웃긴 건 징역을 일 년 육 개월 정도밖에 살지 않았어요.